20명 같은 2명.
두 명, 한 팀.
나랑 한 명 같이 내렸다. 하나 기절.
어이구, 나이스.
좀 밖에 나가는 기절이야. 친구 올 거야 아마.
확인. 여기 창고 여기.
오케이 확인. 살려라나?
살린 거 같아.
나이스. 둘 다 킬 떴어 그러면. 파밍하면 돼.
아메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laughs>
<laughs> 뭐 맛없게 부르냐? <laughs> 저도 안 먹겠다 그거. <laughs> 자기가 부른 거.
아, 진짜 말 심하게 하네.
<laughs> 뭐가 심해.
오늘 하루 종일 그럴 거야?
<laughs> 뭐가?
아니, 사람 왜 자꾸 그걸 그렇게 해?
뭘?
말을?
뭘?
말을 왜 자꾸 그렇게 하냐고. 어?
그렇게 하는 게 뭔데?
맛없게 부른다고? 맛없게 부른다고 내가? 진짜 빡치네. 그럼 맛있게 부르는 거 뭔데? 네가 불러봐라. 네가 불러봐.
내가 아직 그런 스킬이 없어가지고.
봐봐, 지는 하지도 못하면서 부르지도 못하면서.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다 이거. 저럴 때마다 꼴보기 싫어 죽겠어. 210방향?
적팀 있는 쪽으로 점점 가지 말자. 그지?
그래.
여기 위에 집 먹어놓을까? 좀 그렇다가 아니고 괜찮은데? 그지?
그래.
없는 척해 그냥 집 들어가서. 그지?
그래. 남편이 사부작거리지만 않으면 돼. 남편 겁나 사부작거리잖아. 계속 소리 내잖아.
난 이 집에 있을게.
오케이. 집에 있으면서 핑은 왜 여기를 찍어놨대?
아, 일로 가자고 찍은 거잖아.
저라고.
왜?
하지 좀 마.
왜? 어떻게?
시끄러워.
난 조용히 말한 건데?
시끄럽다고. 주시 새끼야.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니, 욕 먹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 하지 마!
위에 차?
응.
근데 이거 왼쪽으로 꼭 그거 깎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쟤네들이랑 싸울 것 같아.
이거 차 우리가 조용히 봐.
어, 난 저럴 줄 알았어.
차 저 끝까지 들어가지. 저기 끝까지 들어가는. 바로 앞에 있거든 이거.
응.
집에 있거든? 그지?
응, 응.
내 앞에 사운드. 얘 내 사운드 들었다. 못 들었나? 어? 여기 돌에 있었는데?
저기 집에도 있다.
돌에 있어.
응.
쟤 맞는다. 여기 집에도 있어?
응.
왼쪽 집에도?
응. 저기 돌.
아!
하나 기절.
오케이. 나 이거 살려줄 수 있어? 오케이, 고마워.
아이씨.
오른쪽.
가만히 있어. 쟤 다른 애한테 맞는다.
응.
아, 쉣. 또 맞는다.
지 친구 살리러 가는 거야.
아, 그래?
응.
이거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저기 돌에다가 판처파우스를 던져봐.
돌?
어, 여기 돌, 여기 돌.
어디 돌 말하는 거야? 어디?
저기, 저 돌.
이거?
어.
없어.
일단 우리도 가야 돼.
어, 저기도 있다. 아, 여기도 있다. 여기 돌. 이거 어떻게 가냐? 아, 야, 여기 있다고. 여기에.
가야지, 어떻게, 근데.
아, 그러네. 저기, 쫄로 뛰는 거 보이지?
어, 봤어, 봤어.
어, 쟤야, 쟤. 쟤 누구한테 맞나? 아, 또.
저기 나무에도 있다.
응, 응.
여기 나무.
왼쪽 집. 일로 뚫자, 그냥.
거기 있다.
응, 있어, 있어. 알아, 보여.
여기도 있고.
응,
1평집. 저기 1평집.
응.
일단 우리 또 움직여야 돼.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이거? 글로?
그게 나을 것 같아.
저기 연막 펴진 대로 올라가야 되나?
연막. 연막 누가 폈어?
나 아니야.
여기 주변에 있단 소린데?
응.
있다.
사운드.
1평집 뒤쪽으로. 싸운다. 싸웠다. 죽었다. 여기 나무. 하나 기절. 둘 다 킬, 둘 다 킬.
오케이, 나이스.
연막탄.
야, 그 뭐냐. 다 뿌려봐. 나 이거 아드레날린 먹어야 돼.
예?
아이씨.
누웠어?
아니야.
아, 저기 있구나.
오른쪽 밑에.
앞에. 그러니까 오른쪽 밑에.
어.
나도 봤어. 저기 시야를 차단시키고 가야 되는데.
연막탄 한 개가 끝이야.
나 하나 있긴 있거든. 자, 지금 말고. 됐어. 지금 던져. 그 앞에 멀리. 저 차단시키고 우리 이동해야 돼. 오케이, 식생. 일로 들어가야 되네. 이건 또 어디서 맞은 거야?
여기 바로 연막탄 안에.
응? 아, 오케이. 나 피 좀 뿔게. 여기 바로 있어.
Surprise, motherfucker.
아씨. 까비.
까비.